자신이 가진 종교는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주기를 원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종교를 자신들이 인정할 생각은 없는 겁니다. 백튜브입니다. 우리나라는 종교에 대해 관대한 편입니다. 종교가 다른 사람이지만 결혼까지 하는 경우도 많고 통상적인 인간관계에서도 상대 종교를 웬만하면 인정하는 편입니다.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상대적인 겁니다. 다른 나라에 비하면 이만큼 양호한 나라가 없습니다. 이게 왜 가능하느냐고 하면 우리나라는 일상적인 생활이랑 종교가 어느 정도 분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절에 다니는 분들이라고 해도 절에 시주하고 가서 기도도 하고 대부분 이 정도에서 그칩니다. 기독교 같은 경우는 좀 더 열심히 참가하는 분들이 많기는 하지만 그마저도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참여하면 굉장히 열심히 다니는 편입니다. 십일조 내는 분들 보면 와, 월급의 십 퍼센트나 교회에 내는구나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십 퍼센트가 아주 마일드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종교들의 경우는 십일조에 해당하는 부분 자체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현생에 영향을 줄 정도의 종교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 정도가 그렇게까지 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정도가 심한 종교 중 대부분은 사이비로 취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는 사람이 있을 때 평소에 그 사람의 종교에 대한 부분이 따로 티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의 종교가 뭔지 물어보기 전까지는 그 사람의 종교가 뭔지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종교에 대해 관대할 수 있고 종교가 다른 사람도 어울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모든 종교가 다 그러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슬람교 같은 경우도 전 세계적으로 믿는 분들이 아주 많은 메인 종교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슬람교의 경우는 샤리아라고 하는 율법이 있습니다. 아니, 우리나라 다른 종교들도 그런 율법 비슷한 게 있지 않습니까? 뭐 불교 같은 경우는 살생하지 말라 이런 종류의 것들이 있고, 천주교 같은 경우는 낙태를 절대 금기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다른 종교들의 경우는 우리나라의 윤리나 법과 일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종교의 교리를 지키면 위화감 없이 윤리나 법 기준에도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슬람교는 우리나라 기준에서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여성의 경우는 전통 복장을 입지 않으면 처벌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먹는 음식에 대해서도 제한을 하고 있고 가혹한 신체적 형벌을 허용하기도 합니다. 양성차별적인 내용도 많고 지나치게 엄격한 내용도 많습니다. 우리나라 기준에서 보면 그런 거죠. 이슬람교의 율법이라는 것은 우리나라의 종교들에서 생각하는 그런 율법이 아닙니다. 사실상 법과 사회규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슬람교를 예로 들었지만 다른 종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인도의 힌두교는 인도의 생활 방식이나 사회구조와 사실상 결합이 되어 있다고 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인도에는 카스트 제도라는 계급 제도가 있는데 이 제도에 맞추어져서 모든 사회 문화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태어난 신분에 따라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정도도 다르고 일상생활에 제한도 생깁니다. 현대사회의 계급 제도가 무슨 소리냐 하고 생각을 하면서 이 종교에서 계급제만을 쏙 빼낸다. 그런 일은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힌두교를 존중하기 위해서는 계급제도까지도 존중을 해야만 하는 겁니다. 다른 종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프리카의 어떤 민족이 가진 종교는 식인 풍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식인을 함으로써 그 사람이 영혼을 취할 수 있다거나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다고 믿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그 종교를 존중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인 풍습까지도 존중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저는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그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의 큰 관용을 필요로 하는 종교들 중에는 다른 종교를 인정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이 가진 종교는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주기를 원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종교를 자신들이 인정할 생각은 없는 겁니다. 자신들은 종교의 자유를 보장받기를 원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가진 종교의 자유는 무시하는 겁니다. 그건 존중할 수 없습니다. 요즘은 종교를 존중하려는 움직임이 커지면서 예전에 있었던 종교적인 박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이건 분명히 긍정적인 효과가 맞습니다. 종교의 자유는 보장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헌법의 제이십 조 일 항을 보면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의 종교를 무제한 존중하는 것이 꼭 좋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과 비슷하죠. 헌법에 행복추구권이라는 것이 있다고 해서 모든 사람의 모든 행복을 다 존중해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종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법이나 윤리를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존중을 하는 것은 맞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약간의 충돌이 있더라도 종교의 자유를 더 보장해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윤리와 정면으로 배치되거나 법치주의의 근간을 흔들거나 다른 사람이 가진 종교의 자유나 다른 권리를 심각하게 침해하는 부분이나 사회의 질서나 윤리를 해치는 부분까지도 존중을 해줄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신앙의 자유라는 것에는 단순히 해당 종교를 가지는 데 대해 방해를 받지 않을 자유만이 포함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을 강요받지 않을 자유라든지 개종의 자유 같은 부분도 모두 포함이 되는 겁니다. 종교의 자유라는 것은 법률이 허용하는 범위 안에서 다른 제한이나 간섭을 받지 않고 종교를 믿거나 그를 거부할 수 있는 자유입니다. 그리고 이 한계를 벗어난 부분은 존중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존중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존중을 할 수 없는 부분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종교의 자유는 보장되어야 합니다. 단순히 다른 사람이나 권리와 충돌한다고 해서 종교의 자유를 제한하게 된다면 그것을 빌미로 종교 탄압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려는 노력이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종교의 자유를 무제한 허용하게 되면 그에 따라 발생하는 문제가 더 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종교의 자유는 존중되어야 합니다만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한다거나 법과 질서를 파괴하는 행위까지도 존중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